이래서 차를 나오자마자 사면 안 된다고 하나 봅니다. 자, 기아차에서 며칠 전에 K7 special trim을 내놨습니다. 근데 그 이름이 X 에디션인데 뭐 K7이 출시된 지 10주년을 기념해서 X 에디션이라고 이름을 내놨는데 10 에디션이라고 해야 할지 X 에디션이라고 해야 할지, 뭐 아이폰 X도 아이폰 10이라고 읽었으니 이것도 10 에디션이라고 읽어야겠죠.
새로운 차원의 프리미엄.
좀 하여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이 special trim의 특징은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왜 기아차에서 출시된 지 5개월밖에 안 된 신차 K7에 이런 가성비 trim을 내놨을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대에서 그랜저가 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경쟁사에서의 신차 출시로 K7의 판매량이 크게 하락할까봐 조금이라도 판매량을 방어해보고자 이런 가성비 trim을 내놓았죠. 원래 이런 전략은 모든 제조사에서 진행하는 전략으로 QM3와 클리오의 경우에도 판매량을 올려보고자 정말 많은 special trim을 내놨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K7을 지난달까지 산 사람들은 굉장히 배가 아플 수 있을 상황입니다. 자, 그럼 X 에디션의 가성비가 얼마나 좋아졌길래 이러는 걸까요? 자, 일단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3.0 시그니처 trim에만 들어갔던 quilting 나파 가죽 시트와 스웨이드 내장재의 기본화입니다. 원래는 이 두 가지 고급 사양이 2.5 trim에는 선택조차 할 수 없었던 사양이었고 3.0 하이 trim인 노블레스에서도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X 에디션에 옵션도 아니고 기본 사양으로 넣어줬다는 것은 정말 뒤통수를 치는 일이죠. 자, 두 번째는 comfort 옵션과 스타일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comfort 옵션의 주요 사양으로는 원래 이 7가지 사양이 있는데 X 에디션에는 뒷좌석 다기능 센터 armrest와 동승석 전동 높이 조절 장치를 제외하고 이 5가지 옵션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타일 옵션도 기본으로 들어갔는데 스타일 옵션의 주요 사양으로는 이 4가지 옵션이 있는데 supervision cluster와 양문형 콘솔 armrest만 기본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인테리어 mood lamp와 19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옵션으로 선택하게끔 만들어 놨어요. 자, X 에디션에서 기본 적용된 만큼 차 가격이 오르긴 했는데 굳이 X 에디션과 노블레스의 이 두 개의 옵션을 넣은 것을 비교해보면 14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quilting 나파 가죽 시트와 스웨이드 내장재가 기본으로 탑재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최소 80만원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K7 2.5에서 노블레스를 살 사람들은 거의 없죠. 기존에 노블레스의 여러 옵션들을 넣으신 분들은 배가 아플만 합니다. 물론 차를 언제 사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정해진 것이 없지만 이런 상황들을 본다면 경쟁 신차가 출시되는 시점 또는 연식 변경 시점에 이런 special trim을 통해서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